잠깐만, 몽아, 같이 가. 같이 가.
그렇지! 이제 한 개만 남았어. 영임이 찾았어. 나 이제 찾았는데. 19, 8, 7, 6, 5, 4, 3, 2. 정답은? 정답은? 아, 강아지다. 여기는 여기.
안녕.
만져봐도 돼요?
응, 살살 만져야 돼.
치와와인가?
놀래키면 물지도 몰라.
치와와인가?
나
응, 시추.
또 숨겨줄게.
할머니도 시추.
진짜?
또 숨길게.
만져봐.
또 숨길게. 형아, 이번에 저쪽.
<laughs> 됐어? 다 만졌어?
형아, 이번에 또?
몽아, 일로 와. 이거 가져가야지.
형아, 이번에 저기 바람 나오는 곳 있잖아.
가자.
그 뒤에 내가 숨길 거야. 바람 나오는 뒤에. 아, 저기 우리가 뒤로 돌아.
가자. 몽아, 가자.
형아, 이거 내가 던질 거야.
가자. 안 가?
몽아 형아네. <laughs> 살살 만져봐도 돼요?
부드러워. 준영아, 이리 와봐, 부드러워. <laughs>
이름이 몽이에요.
와, 몽이 너무 부드럽네.
준혁이보다 귀여운데.
<laughs>
우리는 치와와.
그런데 사람이에요.
가자, 몽아.
와,
너무 부드러워서 야, 너무 오늘 본 거 또 한 번 지켜봐. 준혁이가
아주 컨디션이 좋아요. 몽아, 가자. 같이 가야지. 왔어. 몽아, 이제 들어가자. 몽아, 이제 들어가자. 집에 가자. 응? 이 벚꽃나무가 우리 몽이 씨 먹고 잘 자랐나? 몽아, 집에 가자. 아빠 왔나 가보자. 몽아, 아빠 왔나 가보자. 아빠 왔나 가보자, 집에. 응? 가보자. 가보자.